안녕하세요, 최봉석입니다. 지금 날짜가 11월 27일입니다. 올림피아가 아마 토요일날 열리니까 토요일 당일을 제외하고는 딱 3주 남았는데요. 3주 남은 시점에서 지금의 몸 상태가 어떤지 한번 인바디를 간단히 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인바디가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재미삼아 오늘 한번 제 몸 상태가 어떤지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보를 입력하세요. 양손으로 손 간격을 잡고 양손을 손 밑으로 약간 벌리세요. 인바디 검사가 완료되었습니다.
인바디가 잴 때 은근히 긴장되는 게 있어요. 재미삼아 참고용으로 한 번씩 재지만 잘 안 나오면 마음의 상처를 은근히 받기 때문에. <laughs> 인바디 측정을 해봤는데요. 이게 인바디라는 게 제 생각에는 버전에 따라서도 약간씩의 차이가 있고 낮에 재나 밤에 재나 이런 차이도 미묘하게 조금씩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저는 체중이 98.3이 나왔는데 오늘 아침에 제가 이제 기상에서 공복 체크를 했을 때는 96.5였어요. 오늘 기준으로 옷 무게가 해서 98.5가 나온 것 같고, 골격근량은 55.7이라고 나옵니다. 체지방량은 4.2kg, 체지방률은 4.2%, 복부지방률은 0.73, 기초대사량 2400, 근육 발달은 전체가 다 표준 이상이고, 부위별 체지방은 전체가 다 표준 이하, 내장지방은 1레벨, 신체 발달 점수는 이제 110점이네요. 한 120점 나와야 어디 가서 운동 좀 했다고 할 텐데 110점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인바디를 쟀는데 사실은 이게 제가 작년에도 대회 한 1, 2주 전쯤에 쟀을 때 수치랑 비슷한 것 같아요. 결과론적으로 1년 동안 열심히 안 했다. 나름 열심히 했는데 올해는 사실 한 57, 8 정도 근육량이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준비를 했지만 작년과 결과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또 생각을 해보면 2015년도에 이게 약물에 손을 대기 전에 내추럴리 시절 가장 체중을 높게 올렸을 때 인바디를 잰 것이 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도 체중 100kg에 근육량이 한 52, 3 이렇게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laughs> 결과론적으로 제가 한 5년, 6년 동안 어떠한 케미컬 종류를 사용하면서 운동을 꾸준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수치상으로는 근육량이 한 4% 정도가 늘었다는 게 되는데 정확하지 않아요, 인바디. 그래서 저는 사실 별로 인바디를 신뢰하지 않습니다. 가끔 재미삼아 재고 좋게 나오면 기분 좋은 거고, 조금 예상보다 안 좋게 나오면 마음의 상처 살짝 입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찢어버리면 되네. 안 믿습니다. 오늘의 인바디 체크 컨텐츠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제가 기회가 되면 대회 직전에, 미국 가기 전에, 출국 전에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마음의 상처를 살짝 받았으니까 운동이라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운동하러 가시죠.